오늘 첫 이슈는 부산 매출 일 위 기업 르노코리아 최근 소식입니다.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지난해 르노코리아의 매출액은 삼조 이천여억 원, 일 년 전에 비해 일조 육천억 원 줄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상승세였던 르노차 매출은 이천십칠 년을 정점으로 하락세로 돌아서더니 육 년 만에 매출이 반토막 났습니다. 최근 십 년 사이 최저 매출입니다. 이 같은 분위기 속에 지난달 르노코리아가 사 년 만에 신차를 내놨습니다. 르노의 디엔에이를 계승했다는 신차는 그러나 중국 지리자동차의 중형 에스유브이 싱유의 L을 빼닮았습니다. 실제로 르노는 이 년 전 중국과 합작 차량을 출시하기로 하면서 지리자동차의 플랫폼을 사용하는 대가로 기술 사용료를 지불한 바 있습니다. 지리자동차는 이때 르노코리아 지분 삼십사 점 영이 퍼센트를 취득했습니다.
플랫폼은 르노 거를 사용해도 르노한테 돈을 지급을 해야 되는 거고, 지리 쪽에 이 플랫폼 사용료에 대해서 지급을 한 게 있는데.
르노와 지리자동차 두 외국 업체의 르노코리아 지분은 팔십육 퍼센트가 넘습니다. 반면 르노 삼성차를 출범시켰던 삼성 계열 지분은 십삼 퍼센트대까지 줄어들었습니다. 르노코리아의 지난해 순이익은 구백팔십삼억 원, 이 가운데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칠백삼십오억 원이 두 외국 업체에 배당됐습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가능성 중 하나는 르노가 한국 시장에서 발을 빼고 르노코리아가 지리자동차의 조립 라인으로 전락하는 경우입니다.
르노 자동차, 부산의 매출 일 위 기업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지금 상황이 안 좋고 매출이 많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 들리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이제 지난해 매출이 삼조 삼천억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천백오십이억이었고요. 어, 르노 자동차가 원래 연간 이십만 대를 만들었는데요. 지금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십만 대를 만들었습니다.
어, 절반이네요.
절반 정도로 줄어든 거죠.
그죠? 네네.
그래서 어, 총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감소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전문가들은 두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브랜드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 이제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이제 현대 기아 자동차가 사실은 전 세계에서 많은 점유율을 가져갈 정도로 급속도로 성장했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르노 코리아의 브랜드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라고 보는 게 대표적인 시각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신차 출시가 너무 되지 않았습니다. 거의 사 년 동안 신차를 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급속도로 진보되고 있는 자동차 시장에서 조금 르노 코리아가 도태되었다.
음, 음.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요인 때문에 이십만 대를 팔았던 회사에서 십만 대를 출고한 회사로 변모되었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일 년 사이에 매출이 삼십이 퍼센트 떨어졌는데 그 이유가 있겠죠. 요인을 좀 자세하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르노 자동차는 시장 내에서 계속해서 위축해 왔습니다. 뭐 신차 개발 부재에 대한 문제도 계속해서 꼽히고 있습니다만 판매 부진의 실적은 지금 국내 완성차 오 개사 중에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음.
결과적으로는 시장 경쟁력에서 계속 도태되고 있고 경영 방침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부분인데요. 최근에 르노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제 설립된 전기차 개발 사업인 암페어의 아이피오를 원래 실현하려고 했습니다만 최근 철회 입장을 밝혔습니다.
음. 네네.
이제 이것 또한 경쟁력 하락의 또 다른 방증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음흠.
지금은 전 세계가 이 전기차 산업의 대전환을 좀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수요마저도 이전보다는 급감하면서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포지셔닝이 견고하지 않은 업체는 계속해서 도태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음흠. 음. 그러니까 지금 신차 얘기가 나왔는데 사 년 만이죠. 아마 지난달에 신차를 내면서 뭔가 이제 매출이 올라갈 거라는 기대가 있었을 텐데요.
네, 이제 아무래도 신차를 내면 어, 컨벤션 효과라는 게 존, 존재합니다.
음. 네. 그렇죠. 음, 음.
어, 뭐 대표적으로 케이지 모빌리티라고 기존의 쌍용 자동차죠. 토레스라는 신차를 내고 엄청난 컨벤션을 받고 실제로 매출이 어, 급상승했습니다.
네네.
어, 르노코리아도 아마 같은 맥락으로 신차를 어, 파격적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컨벤션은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은 자동차를 구매할 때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보느냐라는 앙케이트에서 압도적으로 브랜드를 뽑았습니다.
네네. 아, 브랜드.
지금 현대기아 자동차가 전 세계에서 토요타, 혼다와 경쟁을 할 정도로 세계 오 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자동차 브랜드로 성장을 했거든요.
네. 음.
어, 과거 르노 차도 우리나라에서 아주 각광받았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사명이 르노 삼성이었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에서 삼성이란 브랜드는 아주 가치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과거 뭐 에스엠 파이브 오이공 시리즈, 오이오 시리즈 많이 팔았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르노 코리아로 바꾸면서부터 좀 브랜드 가치가 많이 저해되고, 어, 그래서 판매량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컨벤션 효과도 잠시뿐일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거기다가 중국의 지리자동차가 르노코리아의 지분을 확보했다 하는데 이거는 좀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뭐 한국 진출을 노리는 건지.
글로벌 기업과 글로벌 경쟁 상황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통합이 되고 지분을 아무래도 이제 보유하게 되는 부분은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
음, 음. 사고, 네. 음.
중국 지리자동차 같은 경우는 현재 벤츠에도 최대 주주이자 이제 전기차 폴스타를 소유하고 있는 중국에서 약 사십 년 정도 된 자동차 회사입니다. 이 와중에 지리자동차가 이제 르노그룹과 상호 협력을 맺게 된 부분이 지금 좀 집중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폴스타를 포함해서 지리자동차 같은 경우는 생산 거점을 전 세계에 글로벌적으로 좀 두려고 하고 있고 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폴스타 포를 이제 부산 공장에서 생산을 하겠다라고 이제 밝힌 상황이고요. 이렇게 되면 우리 국내 공장이 이제 수출용 자동차의 생산 기지가 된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외에도 이미 르노코리아와 이제 그 지리자동차 같은 경우는 친환경 신차 합작 모델 개발을 위해서 이 생산 라인에 대한 전환도 함께 하기로 상호 협력을 맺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추가 투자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음.
르노 자동차의 입장으로만 봤을 때는 지분이 일 대 주주는 르노 그룹이지만 이 대 주주는 이제 지리자동차가 된 만큼 이들의 투자로 인해서 지금 좀 위축된 경영에서는 오히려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지 않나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어쨌든 부산 매출 일 위 기업인데 어쨌든 그런데 부산 기업이라고 과연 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도 있고요. 우려하는 목소리도 없잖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공장이 계속 유지가 되고 이렇게 투자가 들어오면서 신규 고용이 창출이 되고 한다면 이 부분은 오히려 부산 경제 발전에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이제 이 외투 기업에서 우리가 이제 좀 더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은 결과적으로는 지속적인 투자 유치와 그리고 이 기업 지분이 변화하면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구조조정에 대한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 고용 유지를 좀 포함해서 배터리나 모터와 같은 핵심 부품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의 업체를 좀 같이 협업해서 할 수 있는 구조를 얼마나 마련해 줄 수 있고 그 경쟁력에 우리 부산이 어느 정도 포함이 되느냐에 대한 고민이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아까 우리 영상에서 무슨 얘기가 있었느냐 하면은 작년에 거둔 수익이라든지 매출에 대하여서 상당한 부분이 그게 한국의 어떤 걸로 남지 않고 결국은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지적이 됐는데.
어, 산업이라는 것은 주고받는 기본적으로 어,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라고 해서 이렇게 문제의식을 가져야 될 시대는 저는 좀 지났다라고 봐요.
음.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르노 덕분에 직접 고용자가 이천이백여 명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백십 개의 하청업체가 납품을 하고 있어요. 총 일조 삼천억치를 매년 납품하고 있는데 그 하위 업체들, 이백십 개에 해당하는 하위 업체들이 다 우리나라 기업입니다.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 외국 기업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갖는 것은 저는 좀 구태의 담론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올해 르노코리아는 외국인 투자로 삼 년간 올해부터 천백팔십억 정도 이제 투자를 하면서 부산 공장에 이제 내연차 생산 설비를 마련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네.
이 부분 또한 지리자동차의 합작으로 이제 일어난 부분인데 이백 명 정도는 신규 고용 창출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고용노동부 장관도 현장을 좀 방문해서 투자 환경 조성에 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우리 부산시도 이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고 일자리뿐만 아니라 이 외투 기업이지만 지역 경제 활성화에 좀 이바지할 수 있게끔 인력에 대한 육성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마이스터고와의 연계라든지 이런 사회공헌적 부분도 함께 관심을 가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